자, 그러는 동안에 드디어 밴 픽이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3경기 볼 수 있게 됐네요.
아,
아, 너무 기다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화면이 너무 반갑네요. 게임이 시작되는 게.
지금 사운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브금을 틀겠습니다.
진짜 800명이 넘는 분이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것만 해도 대회를 주최하는 입장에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셀파닐?
제 로스터에 원래 셀판이 있고요. 그리고 사실 계정을 이제 많이 대여를 해드릴 때마다 이제 사실 저는 제 계정에 나름 자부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중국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암살이라든가 기병, 비병을 선호하시는데 제
아,
그렇죠.
계정은 뚜벅이가 좀 많아서 제 계정은 처음에는 이제 하시다가 되게 좋아하시다가 젤다랑 이제 암살 쪽을 보시고 아 이건 약간 똥 계정인데 하시더라고요.
<laughs>
이게 홍류님 계정이 똥계정이다라고 하셨나요?
그런 표현을 직접 쓰셨습니까?
아니 저는 직접 그 얘기를 들었어요.
이야.
와,
저기 젤다가 제 로스터에 있지만 저는 저 젤다를 신용하지 않아요.
개소변 계정이다.
신용하지 않는 젤다가 바로 잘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게요.
그리고 이제 번외로 천만님 계정 같은 경우는 제가 그거를 그분들 방송을 도방 들었는데 와, 이 계정은 황금 계정이다.
이야,
야,
황금 계정. 이야, 대단합니다.
그렇게 저기 홍류님 그렇게 말씀하셔도 6주차에 나오셔야 돼요.
<laughs> 아니
네, 살짝
아시죠?
그거는 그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메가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밴 픽 상황 드디어 김범수민님이 자신의 오메가를 픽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똥과 황금은 너무 좀 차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차이가 크죠. 그쵸.
그렇습니다.
아하.
바이러스의 손이 아니라면 그쵸. 일단은 김범수빈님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서밋에서 많이 뵙게 되면은 좀 승리 플랜이 두 가지로 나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란디 선밴을 하고 그러면 이제 날비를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상대는 주구라를 뽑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 이제 암살자를 좀 배제하더라도 사쿠라를 위주로 해서 이제 광역, 파나, 렌 요쪽으로 해서 이제 백화 요람과 같이 들어가는 걸 선호하시고 만약에 암살 쪽으로 가게 된다면 이제 상대의 발을 자르고 그리고 이제 본인은 이제 안전한 거리에서 암살하는 스타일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아마 이 경기는 오메가가 지금 그 리바이어선인가요?
네네. 네네. 네네.
리바이어선을 활용해서 아마 상당한 재미를 보지 않으실까.
예.
왜냐면 제가 제 계정 오너기 때문에 수빈님과 할 때는 제가 그 오메가랑 히에이와 젤다가 이 암살이 3명이잖아요. 이거 3명을 제가 암살진이 구리다 보니까 똥이다 보니까 제가 그 템포를 맞춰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제가 계정 주인으로서 제 계정을 가지고 어떻게 저 암살과 그리고 사쿠라를 뚫고 유효타를 날릴 수 있을지가 저도 되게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잠시만요.
오, 근데 지금
본인의 계정에서 유리아는 쓸만합니까?
저,
유리아는 저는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신뢰합니까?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저기 프리셀님의 히에이가 저는 그렇게 세다고 느끼지 않았는데 일단 제 유리아는 유격사가 있고요.
아, 네.
기병 훈련이 좀 좋아요. 그래서 안 죽겠지 했는데 프리셀님의 사성 히에이에 죽더라고요.
아, 5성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5성입니다.
아, 5성이셨군요.
네. 아, 네, 지금,
예, 그래도 일단 죽었다는 사실은 배담이었기 때문에.
네, 아, 혹시 지금 홍류님,
프리셀에게 죽었다.
예, 말씀하세요.
계속 연락하시던 분이 지금 그, 이망님이 맞습니까? 홍류님 계정 들어간 사람이?
아, 지금 오신 분은 이망님이 맞고요. 지금 잠시만요.
왜 그러시죠? 어떤 거 때문에 그러시죠?
아, 예, 맞습니다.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말이 이게
네네.
제가 지금 중국 스트리머 분들하고 그 말이 좀 많아서 이게 헷갈리긴 했는데 이방님이 맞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셀파닐 나왔습니다.
오, 4픽셀 판이 나왔어요, 이거.
네.
4픽 셀파닐, 5픽도 아니고 4픽.
근데 이망님이 김범수님의 오메가가 얼마나 센지 모를 거거든요.
그건 모를 거예요, 정말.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중국 분들한테 막 주의점을 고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제가 이제까지 제 덱을 가지고 김범수님과 했을 때 그 경험에 비추어 보자면 김범수님이 약간 하드웨어적으로는 좀 유리하다고 봐요.
그쵸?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 소프트웨어가 저랑은 다른 분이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망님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저분은 이제 세이코님께서 약간 중석 경험이 많으시잖아요. 방송도 많이 보시고. 근데 저분이 약간 좀 천재 같은 약간 스타판으로 하면 이영호가 막 올라왔을 때 같은 포스를 보여주면서 이제까지 경기하셨던 크룬키님, 케이케이님 그 되게 유명한 분들을 다 이기고 우승을 몇 번 차지했다고 들었거든요.
오.
네네. 지금 경력도 가장 화려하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계정 대여하는데 어저께 사실 되게 늦은 시간까지 그분들이 연락이 없으셨는데 알고 보니까 저기 지금 제 계정을 하시는 이망님께서 중국 상해에서 변호사를 되게 전도 유명한 변호사시래요.
네.
어, 변호사.
야.
예, 그래서 그것만 봐도 되게 두뇌 자체가 이제 좀 되게 명석한 분이신 게 너무 티가 나기 때문에 전 상당히 기대하고 있어요.
저희도 의사 한 분 있지 않나요?
저희도 의사 있어요.
저희도 의사 한 분 있었는데 예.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번 대회를 주최하면서 알게 된 건데요. 우리 선수들 중 어떤 분도 변호사십니다. 어떤 분도. 여기까지만.
선수분이신가요?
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의사, 아, 장의사라고.
의사가 있었는데 없습니다.
아, 의사가 아니고 장의사라고.
아하.
아, 참.
근데 이런 쟁쟁한 분들에게 인센티브를 지급하신다는 사장님, 그는 대체.
야, 역시.
어디서 나온 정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거 괜찮은가요, 연결이?
네, 잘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3경기 시작합니다.
일단 1경기처럼 게임이 끊기지 않아서 너무 안정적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보젤이 망령 소환을 들고 왔네요.
오. 야, 이거 정말 이분의 스타일 정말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분이랑 홍류님 대결이랑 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와, 근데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김범수빈님 오메가가 굉장히 혼자 원맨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떤 식으로 막으려는 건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저 오메가를 보면서 견적을 짜고 있을까요, 지금?
근데
얼마나 강할지?
제가 맞아봤을 때는 제 캐릭들은 거의 버티는 캐릭이 없었습니다. 탱커진을 빼고는.
오.
와, 이거 근데 좀 센데요, 이거? 시작하자마자
그죠. 유리아 바람은 좀 무섭죠, 사실.
그렇죠.
란제 직격이에요, 지금 벌써.
자, 근데 백화열한 맞고 오메가한테 맞으면 바로 죽겠죠, 유리아는.
아, 맞습니다.
오, 진격. 일단 선진격. 오, 진격의 공격 지원.
야, 오메가 너무 무서운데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 다 <laughs> 너무 멋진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맨 처음부터 유리아 바람 진짜 무섭죠. 바람 중에서도.
그렇습니다. 오, 일단 빠지면서 셀파닐.
역시 셀파닐 캐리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뒤로 가는 게 캐리하는 건가요?
<laughs> 어떤 캐릭, 저건 어떤 캐릭이죠?
예, 셀파닐 지금 주도권을 잡고 있죠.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군요. 셀파닐 캐리 중입니다.
셀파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자, 이거 자댕으로 오메가를 날리나요, 이거? 지금 진격을 줬으면 사실 이 턴에 때려야 되거든요? 곰돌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보단 사쿠라를 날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게요. 오, 진격을 못 쓰는데?
진격이 이렇게 되면 못 씁니다. 김범수님 판단. 아, 셀파닐이 빠져서 당황해서 진격을 날린 것 같습니다.
셀파닐 때문인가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셀판이 진짜 게임을 캐리하고 있어요. 제가 레알로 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죠.
자,
이게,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뒤로 빼가지고 공격 타이밍을 약간 꼬인 건가요, 이게?
그러게요. 일단은 자댕을 안 썼습니다. 배치? 배치가 특이해요.
아, 진짜 배울 게 많네요, 진짜. 아, 이걸 만약에 잡는다면, 이망님이 잡는다면 정말 대단한 게임이 나올 것 같아요.
우와, 그렇습니다. 진짜 궁금하네요, 정말. 벌써부터.
예, 정말 궁금합니다.
네.
사용하는 시간 자체가 얼마 되지 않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그 거리를 하나하나 다 계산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인 것 같은데
지금
하, 진짜 이게 짬밥이 진짜 있는 건가요? 저 궁금하네요, 정말.
30, 그러니까요. 30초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 일단은 일렬로 세웠고, 자, 자댕이 남아 있습니다. 김범수빈 선수는 2턴 시작합니다.
이거는 거리 계산을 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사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김범수빈 선수가 와야 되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김범수빈님, 자기 플레이대로 가야 합니다. 뭔가, 뭐지 이게?
그렇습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했습니다.
자, 날립니다.
난리나요?
아이리스? 아, 아이리스가 아니고 사쿠라.
지금 이번 경기에서는 사쿠라가 큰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거 백화요란을 맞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맞고 맞으면,
근데 백화 요란이 터져도 일단은 리히트가 있기 때문에
시계 있지 않습니까? 한국의 시계.
시계가 터지면 그쵸. 확실히 김범수님이 우위를 가져가실 텐데 일단은
자,
아마 서로 이제 클로제와 아마 사쿠라는 마지막 턴에 이제 운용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홍류님, 지금 백화요란을 맞으면 유리아 피가 70% 밑으로 까집니까? 안 까집니까? 부대.
그건 안 까질 것 같은데 아마 주그라까지 같이 맞으면 이제 힐 반전 때문에 그걸 고려하면 아마 70% 이하로 떨어질 것 같네요.
예, 아마 넘길 겁니다. 주그라 같이 맞으면.
그렇군요.
같이 안 맞으면 아마 70이 안 될 건데, 같이 맞으면 주그라 백댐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70%가 깔 것 같습니다.
지금 배치 가고 있어요.
셀파닐 지금 또
지금 셀파닐이 안전하게 이제 턴을 넘기게 해주는 1등 공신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횡이동했어요. 횡이동 지금 셀파닐.
예, 셀파닐이 턴미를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소환수, 그쵸?
<laughs> 셀파닐 불을 막고 있다. 대박입니다.
<laughs> 아, 불을 맞고 있다.
야, 이 표현이 정말 점점
그렇습니다. 도관계를 맞고 있죠.
셀파닐이 불을 막고 있다니 표현의 마술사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자, 오메가랑 사쿠라만 남았습니다. 이거 그냥 백화요란 주나요? 각을?
주고 유리아를 뺄 것 같지 않나요? 백화를 쓰면 여기서 시계 안 터지면 충분히 좋은 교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백화요란 맞으면 주구라는 살 수 있을까요?
백화유라는 마저 죽으라는 살 수가 있죠.
오메가가 공격해서
네, 오메가요.
근데
초절 없어서 이거
네.
지금 제 주구라가 아마 3배, 그 오메가 3배 데미지인가요?
되려나요?
3배
네.
네.
그걸 당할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기술작이 안 돼 있습니까?
기술작이 높지가 않아요.
근데 사실 백화요란을 맞으면 기술이 깎이기 때문에 거의
아, 본체 타격이 가능하다.
맞네요.
네. 기술작이 돼 있어도 힘들 겁니다, 아마.
아마 지금 상태에서도 아마 3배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이제 김범수빈님이 이제 그 킬 각이 잡힌다면 아마 주구라를 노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네요. 일단은 유리아와 주구라 한 번에 둘 다 옮길 수는 없는데 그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생각이 많죠.
근데 초절이 없는 오메가는 이 주구라의 방어력을 뚫을 수가 있나요? 공격력이 1000 남짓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저 리바이어선도 물을 못 받습니다. 주구라 때리면.
그렇네요. 그걸 지금 보고 하는 건가요? 설마?
그렇지 않을까 싶네요.
오, 와, 만약에 그런 배치면 정말 대단한데요?
이거 물 밖으로 나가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오,
근데 지금 둘 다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초가 중국 선수가
자, 클로제를 노리고 클로제를 노렸습니다.
죽으라. 오,
주구라를 버리고.
이러면 너무,
이러면 잠깐만, 이건 미사.
너무 약.
이러면 리히트를 쓰고
예?
안 되는데.
사쿠라가 던져지게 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아마 지금 김범수빈님이 아마 다음 턴을 뭔가 노린 초석이 있게 될지 아니면 이게 정말로 던진 거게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자, 지금 이 수가 좋은 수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
리트를 쓰면 이게 별 효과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유리아가 70%까지 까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
네. 이거 그냥 사쿠라 잡아도 되고, 사쿠라는 이제 백화요란 썼기 때문에 안 잡아도 될 수도 있어요. 앵화방씨는 그렇게 크게 위험한 기술 아니거든요.
그죠? 앵화 방신이 이제 아마 다른 렌이라든가 아니면 보젤이 있다면 상대방 힐러로 하여금 이제 다른 디버프를 제거하지 못하게 하는데,
네, 공격하네요.
닿긴 닿는데 죽겠죠 일단. 근데 부활하니까.
근데 이걸 도망갈, 그죠. 일단 50% 차기 때문에 다음 턴에 때리면 죽긴 해요.
근데 이 상태로 유리아는 턴만 종료해도 리히트가 힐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 범위 내에서 일단은 더 수를 볼 수가 있게 됐죠.
그쵸.
근데 50%이기 때문에 다음 턴에 오메가가 때리면 죽지 않나요?
제가 클로제가 지금 힐을 특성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때리면
때리면 다 해결되네요. 때리면.
맞네요.
해결되죠.
풀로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요러면 이제
이거 근데 보제도 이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오메가 죽는 순간 게임이 끝나요. 그래서 먼저 란디가 갈 수밖에 없고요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배치가 지금 너무 좋네요. 지금 보제도 안전거리에서 끝까지 와서 블랙홀을 날릴 수 있는 상황이고,
언제든지 전장에 참여할 수 있는 거리예요. 보젤도.
와,
그러면 유리아 가죠.
그죠? 이제 발 묶어도 되거든요?
위험 쓰겠죠.
그렇습니다. 세 번만 더 죽이면 됩니다. 가시?
그런 거죠. 유각사인가요? 유각사 아니면 죽어요.
다시.
와, 진짜 세요.
아우, 이러면 오메가는 다행히 움직일 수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발도 많이 잘렸어요.
근데 지금 이게 사실상 오메가 원툴이라.
근데 아직 여러분 진 건 아닙니다. 아직 이길 수 있는 방법이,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남은 힐러가 아이리스, 티아리스이기 때문에 보젤한테 굉장히 약해요.
지금 보젤이 와서 광을, 아이리스를 움직인다면 보젤이 올 것 같고요. 보젤이 지금 움직일 이유가 없거든요. 벌써.
그렇습니다.
저 보제를 아마 최대한 많이 광을 치고 싶어 할
그렇습니다. 일단 턴밀부터 하겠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일단 턴밀부터 합니다. 네.
<laughs> 역시 세판이 불을 지금 막느라고.
네네네네. 턴밀부터.
대단합니다, 셀파님. 아, 불은 이미 막았다. 자신도 합류하고 있어요. 불을 막았으니까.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홍유님 지금 다음 경기 한번 얘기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연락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원래는 제가 팀 경기 할 때는 송출 때문에 항상 이 정도 오면 원래 연락을 합니다. 이제 경기 때문에 경기를 보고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원래 이 정도 되면 연락을 하기 때문에.
오메가가 지금 클로제는 딸 수 있는 상황이죠. 클로제, 뭐야 이건.
망령 소환은 신스틀러인가요?
와. 와, 미치겠다.
왜 나오죠?
이거 막아서 클로제 못 잡겠어요.
저기, 저런 클로제를 못
와.
길마.
때리죠.
그렇죠, 길마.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했다고요.
진짜 미치겠다.
경기 들어오기 전부터 길마키로 쓰겠다.
그렇네요. 그러면 유리아로 발을 자르고, 와,
보제까지 안전해요 이제. 그리고 지금 주거라가 앞으로 나가서 벽을 세우면요, 오메가가 보제를 못 때릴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니 근데 이런 상황이 계산돼서 망령을 가져왔던 게 너무 소름 돋아요 지금.
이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쓰려고 망령을 준비했던 거 아닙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보젤각 나오나요 이거? 아, 안 나오네요. 그럴 리가 없죠 역시. 아이고. 안 좋았어요. 아, 이거 만피 대.
클로제 힐량이,
아,
그냥
<laughs> 클로제 힐량이 저거 실화입니까 저거?
다음 턴에 오메가 죽어요 이거. 란디를 배치할 수 있나요 지금? 유리아 징벌 왔거든요.
솔직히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요. 김범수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오메가를 지켜야 됩니다 지금. 오메가 지켜야 되는데 유리아가 발자국 징벌이 있기 때문에 오메가부터 어떻게 하죠?
자, 지금 보젤이나 클로제를 잡고 밑대로로 복귀해서 도망가는 방법은 없을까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근데 과연 한 방에 죽을지가 문제인데,
냉혈 쓰고
근데 냉혈 쓰면 못 돌아갑니다. 냉혈 쓰면 못 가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아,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냉혈을 쓰지 않고는 효과적인 공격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러면 유리아한테 죽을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기술작이 됐지만, 그래도 밑대로 1대로 했습니다.
보젤이나 보젤이 잡겠죠. 이거 유리아 추격할 수 있나요?
자,
아, 추격 되거든요.
추격 돼요.
아, 이러면
야수의 공포부터.
야공을 먼저 쓰는데요.
와.
와, 이걸 참아요?
이거 너무 좋은 수인데요. 야수의 공포.
야, 와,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중국 선수들.
<laughs> 진짜, 근데 진짜 잘합니다. 침착하게.
그냥 해설하는 입장에서도 계속 유리하고 오메가에만 관심이 가 있었지 야공은 솔직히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메가 살릴 수 있을까요? 못 살릴 것 같은데요. 유리아가
이거, 그렇습니다.
보통 이게 광년이 아니라서 이거 그냥 죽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고뎀이 들어가죠, 지금은. 오, 저 해골부터 움직이는,
와, 그 답답하게 손을. 근데 이거 길 막을 수 있잖아요. 아, 못 막나요? 아이리스로 오메가 방패 칠 수 있지 않나요?
아, 그러면 아이리스 자리에서 때릴 수 있습니다.
아, 아, 씨. 아, 외통수입니다, 진짜 이거 지금.
아니면 아이리스를 공격해서 왼손을 거는 거죠. 아, 안 되네요. 그럼 죽으라로 호의가 되니까.
외손도 안 됩니다, 지금.
왼손도 안 되네요. 아, 셀파닐.
셀파니, 와!
와,
셀파니 다 죽이나요, 한 번에? 한 번에 다 죽였어요. 와!
할 게 없어요.
엄청납니다.
지금 힐러 턴을 다 뺐기 때문에.
와, 셀파니를 쳤기 때문에 오메가가 죽겠죠. 원래 안 죽는 건데 셀파니를 한 방에 오메가가 피가 많이 빠졌어요.
그렇습니다.
죽기 직전이죠.
오, 힐부터 맨 마지막에.
정말 신중하네요. 그쵸?
네, 진짜 신중하게.
때리러 갈 때도 풀피를 채워서. 이건 잡혔지 않을까요?
네, 이건 고뎀도 들어가고 이건 안 죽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아, 셀파니만 안 때렸다면 살았을 텐데.
그러니까 픽한 모든 캐릭, 하다못해 소환수까지도 자기의 롤이 있네요.
야, 진짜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짬밥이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이게. 아,
<laughs> <laughs> 아, 진짜 좀, 솔직히 좀 충격적이네요.
진짜 이렇게까지 압도적인 경기를 나올지 몰랐는데
네. 와.
그냥 셀파닐은 유리아 조절만 줘도 되는 겁니까?
근데 파사로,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가장 중요할 때.
그렇습니다.
상대의 에이스를 잡는데.
와, 정말, 정말 좋은, 정말 배울 게 많은 경기고, 참,
이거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진짜 이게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와. 아니, 아니, 저 해골은 남아서 선미를 계속하고 있어요. 보젤의 유산인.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이렇게 3대 0이 되네요.